자, 팔월 팔일 금요일자 매일 성경 스가랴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용서하고 회복시키는 은혜. 오직 아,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비방하고 고발하는 사탄의 말을 물리치시고 그를 거룩한 대제사장으로 임명하실 뿐만 아니라 장차 하나님 나라를 완전히 성취할 하나님의 종 싹의 예표로 삼으십니다. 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오직 은혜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예루살렘에는 자기 집을 짓는 일에만 몰두하면서 성전을 재건하고 제사를 재개하려는 시도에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방 땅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가 돌아온 여호수아도 대제사장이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죄악으로 심판받은 유다에게는 회복의 희망과 자격이 없다. 이것이 사탄의 주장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탄의 주장을 반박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시 예루살렘을 선택하셨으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죄를 제거하셨고 더러운 옷 대신 아름다운 옷을 입히셨으니 그는 자격 있는 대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앞에서 사탄의 고발하는 논리는 완전히 힘을 잃습니다. 죄는 비참한 현실이든 하나님의 은혜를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죄든 비참한 현실이든 하나님의 은혜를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고 회복하신 후에 말씀에 순종하는 신실한 삶을 요구하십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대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것입니다. 재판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것이고 성전을 관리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재하시는 천상회의에 참석할 만큼 하나님 가까이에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은 그에게 하나님의 도를 행하며 하나님의 규례를 지킬 것을 요구하십니다. 제사장의 거룩한 직무도 말씀에 대한 올바른 순종의 토대 위에서 수행해야 합니다. 우리 예배와 성경 묵상도 순종하는 삶의 연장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종 싹을 통해 이루실 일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이 일은 돌에 있는 일곱 눈, 즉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 미리 보고 증언하는 바로서 반드시 일어날 일입니다. 이 땅의 죄악이 하루에 제거되어 공평하고 정의로운 사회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날의 하나님, 아, 그날의 사람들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화로이 자기 분복을 누릴 것이며 서로 초대하며 사랑을 나눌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통해 성취될 성전 재건과 유다의 회복은 이 궁극적 회복의 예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이루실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 그 나라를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로 왕같은 제사장이 되었으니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의 예표로 살게 하소서. 네. 아... 포로 귀환 공동체의 제사장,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아, 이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새 옷을 갈아입히시고 또 이게 그 대제사장이 쓰는 정결의 관, 예, 그거를 또 어, 씌워주시는 광경. 예. 사실 더러운 옷 입었대요 하고 이제 그 고, 고발하는 사탄이 있죠. 근데 이제 하나님이 그 사탄을 어, 나무라시죠. 야단치시죠. 내가 택했거든?
그렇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는 거죠. <laughs> 사탄의 목적은 죄 있다라고 지적하고 어, 죄인이기 때문에 멸망해야 된다. 이렇게 멸망시키는 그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죄 있다라고 분명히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탄하고 다른 건 뭐냐? 죄 있으니까 회개해. 그리고 예수의 피로 용서받아. 그래서 다시 하느님의 백성으로 살자. 그렇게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어, 회복과 구원을 위한 죄에 대한 지적을 하느냐, 아니면 정죄와 멸망을 위한 죄에 대한 지적을 하느냐, 이것이 사탄과 천사의 차이라고나 할까요? 네. 죄에 대한 지적을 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 상대방을 지적하기 때문에 그 지적질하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되게 그 할 일을 했다, 의인이 되었다라는 착각에 빠지게 해요. 죄인도 죄를 지적할 수 있어요. 사탄이 그렇잖아요. 사탄이 원래부터 불순종하고 거짓말하는 존재잖아요. 그런데 죄를 지적하잖아요. 멸망시키려고. 그러나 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당연히 지적을 하지만 아, 구원시키려고 죄를 지적하는 거죠. 바로 잡아주려고, 깨닫게 해주려고 하는 거죠. 그것이 큰 차이가 있습니다. 교회의 소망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가 거꾸로 가죠. 죄가 있는데 지적을 안 하네. 예. 그냥 은혜로 덮어. 죄를 가려. 그래서 회개를 안 시키네. 그럼 어떻게 돼요? 어, 멸망하죠. 회개를 안 했으니까. 더러운 옷을 입고 어, 그냥 더러운 옷 위에다가 그냥 페인트로 하얀색으로 칠하는 것 같아. <laughs> 아, 눈 가리고 앙호하는 건지. 그게 어떻게 보면 또 새로운 사탄의 전략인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강권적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만드신 거죠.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회복시키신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죄짓고 절망 가운데 빠져서 멸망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죄인에게 구원의 손길을 펴시는 겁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그 과거의 하나님이 오늘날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 교회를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의 도를 행하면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의 도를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만 되면 다 되는 게 아닌 거죠. 우리 마음의 성전이 변화가 되어야 하는 거죠.